안녕하세요. 저는 26살에 결혼을 했습니다. 지금은 3개월째 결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도 힘들게 했지만 결혼해서도 역시 더 힘든 결혼 생활입니다. 결혼 전부터 시아버님과 갈등이 심했고 결혼을 반대하신 분도 시아버님이셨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그냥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님은 결혼 전부터 집에 자주 찾아오길 바라셨고 전화도 자주 하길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빠에게 보낸 편지를 보고 야단도 치셨습니다. 왜 편지에다 반말을 하냐? 등등 많은 것을 터치하시고 결혼하기 전에 스튜디오 촬영부터 아버님께 허락 안 받고 했다고 한참 동안 갈등이 많았습니다. 모든 걸 아버님 손에서 쥐고 흔들어야 되는 분입니다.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결혼을 못할 뻔했는데 겨우겨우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 말하기에는 너무 사연이 길어서 이 정도로만 적겠습니다. 결혼 후 남다른 시아버님과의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결혼한 날부터 나의 고통은 시작되었습니다. 신랑은 결혼하면 덜 그러시겠지 했는데 더 심해졌습니다. 아버님은 결혼과 동시에 본인이 보호해야 할 사람이 두 명이 생겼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날부터 간섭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에 전화를 5번 이상 하셨고 저의 사생활까지 다 터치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밥을 먹었다고 하면 뭐 먹었니? 그때부터 저의 전화 스트레스는 시작되었습니다. 저도 처음 시집 왔으니까 전화를 자주 드렸습니다. 대신 문안 인사가 아니라 12시쯤, 3시쯤, 8시쯤 이렇게 드렸습니다. 아버님은 그게 불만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님은 부동산을 하십니다. 자격증은 없으셔서 빌려서 하십니다. 제가 서울에 모임이 갈 일이 있어서 가는데 제가 뭐 하는지 다 아시는 시아버님은 부동산에 들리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그날 정장을 입지 않았고 그냥 얌전한 캐주얼 치마로 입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들렸습니다. 그랬더니 저를 보시더니 거지 같다. 주변 사람들 보는 눈도 있는데 이게 뭐냐? 이럴 거면 오지 마라 라며 소리까지 지르셨습니다. 아버님은 오로지 정장을 입고 시댁에 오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아버님 옷을 맨날 정장을 입고 오라고 하시면 제가 어떻게 여기를 편하게 오겠어요? 아버님 오늘은 여기에 오려고 온 게 아니라 모임 있어서 잠깐 왔다가 들린 거예요 했더니 소리소리 지르셨습니다. 저도 모르게 아버님 계속 이러시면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 옷까지 가지고 그러시면 제가 어떻게 해요 라고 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너무 황당해서 그렇게 말하고 말았습니다. 제 실수이긴 하지만 시댁 올 때마다 정장 입고 며느리 옷차림까지 다 간섭하는 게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아침에 전화드렸더니 그동안 불만을 다 말하셨습니다. 옷차림부터 시작하셔서 저는 무난 인사라기보다는 낮에, 저녁에 이렇게 시간 날 때 전화를 드렸습니다.
저보고 왜 이렇게 미운 짓만 하냐? 그렇게 말하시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전화를 드렸습니다. 옷차림도 더 신경 쓰고 시댁에 갔습니다. 그래도 시부모님이니 맞추어 드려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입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아버님의 집착이 심해지셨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전화 오는 걸 기다리시고 전화가 시간보다 조금 늦으면 화를 내시고 소리 지르시고 저한테 전화를 걸어서 라고 하십니다. 저녁에 전화했을 때 시어머니가 전화를 2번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화했다고 생각하고 전화를 다시 안 드렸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어머니를 엄청 무시합니다. 어머니가 전화 받은 건 전화로 취급도 안 하시고 제가 어머니한테 말씀드린 건 안 들은 걸로 생각하십니다. 시어머니의 존재는 거의 없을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녁에 전화를 한 날 저녁 6시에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니가 받으셔서 그날은 어머니랑만 통화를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아버님은 엄청 화가 나 있었습니다. 내가 시골 사람인 줄 알아. 이게 어디서 그런 잔머리를 굴려? 라고 소리소리 지르고 하셨습니다. 저는 너무 황당했습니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 다음부터 저는 조마조마하는 병이 생겼습니다. 아버님 전화 받으셨을 때 목소리 듣고 안 좋으면 조마조마하고 전화하기 전에는 전화기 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전화하는 게 고통이었습니다. 전화 벨소리만 들으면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그날부터 두통약을 먹고 살았고 전화 소리만 들어도 놀랍니다. 그래도 시아버님이니까 비율을 맞추어 드리려고 노력했는데 날이 갈수록 심해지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갈등이 생긴 일이 생겼습니다. 아버님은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으십니다. 지금까지 없어서 빌려서 사용하셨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그렇게 하시다가 갑자기 며느리가 들어오니까 하면서 그걸로 괴롭히기 시작하셨습니다. 갑자기 저는 당황을 했고 저는 공인중개사에 관심이 없다고 여러 번 말씀드리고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처음부터 아버님이 부탁하듯이 말하신 게 아니라 말을 돌려서라고 하시면서 다른 소리만 잔뜩 하면서 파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끝까지 안 한다고 하니까 소리를 지르시면서 파서 놔주라고 하면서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사실 해릴 수도 있었지만 갈수록 오기가 생겼습니다. 우리 시아버님 스타일은 제가 떨어지면 그걸 가지고 평생 들들 볶을 스타일이기 때문에 차라리 아예 안 한다고 한 것입니다. 그동안 너무 속상해서 신랑에게 말했습니다. 전화 고통도 너무 심하고 도대체 내가 당신한테 시집을 왔는지 아버님한테 시집을 왔는지 도저히 모르겠다고 사생활이 전혀 없다고 누가 내 신랑이냐고 왜 나한테 그러냐고 세 달이 다 되어가는데 하루도 행복한 날이 없었다고 맨날 울기만 하고 혼나고 그랬더니 신랑이 아버님께 그 다음날 전화를 했나 봅니다.
아버지한테 전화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하도록 하자고 했나 봅니다. 아버님 입장에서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말이었겠지요. 그 후 아들한테 더 같은 건 자식도 아니라고 전화도 하지 말라고 소리 지르고 해서 일주일 정도 연락을 안 했습니다. 아버님으로서는 자기한테 반항을 했다는 게 용납이 안 되셨습니다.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니 그 후 아들한테 더 같은 건 자식도 아니라고 전화도 하지 말라고 소리 지르고 해서 일주일 정도 연락을 안 했습니다. 아버님으로서는 자기한테 반항을 했다는 게 용납이 안 되셨습니다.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니 그러시길래 아버님 전화 양해했더니 너 내가 시켜서 그 다음부터 했잖아. 네가 먼저 했냐고 말해봐. 그래서 제가 아버님 요즘이잖아요. 요즘인데 어떻게 그렇게 해요? 했더니 소리소리 지르셨습니다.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말이 나왔습니다. 저는 그때 아버님이 이러실 줄 알고 저는 그냥 책만 사서 집에서 부동산이 뭔지만 알아두고 학원이나 시험은 절대 안 본다고 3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너 학원 다니고 시험 본다고 했으면서 왜 안 해? 너 같은 게 들어와서 우리 집안이 풍지박산이 났다고 이 싸가지 없는 기집애야. 네, 나한테 아버님이라고도 하지마. 너 같은 건 며느리도 아니다. 더 서울 오지마 하면서 욕하고 끄는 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지금 2주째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시어머님이 아버님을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아버님이 말하면 아무 말도 못하시고 아버님을 다 비율을 맞추어 주셨고 아버님은 그걸 알기에 열받으면 집을 나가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한테는 하루가 멀다 하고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내가 공인중개사 학원 다니렴. 제발 가정의 평화를 지키렴. 어머니의 가정의 평화는 30년을 아버님의 비율을 맞추고 아버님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드리는 것입니다. 전 그렇게 못한다고 했습니다. 신랑도 시어머니도 그런 시아버지를 지금까지 맞추어 주었는데 며느리가 못하겠다고 하니 너 같은 게 들어와서 이렇게 되었다는 말이 나오는 거겠죠. 그리고 2주가 지금 지난 지금 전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며느리들이 평균 일주일에 한두 번 전화를 드린다고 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하루 3번씩 21번의 전화를 드렸고 한 달이면 80번 이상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적은 양은 절대 아니잖아요. 다른 며느리들이 두 달 동안 전화하는 양을 저는 일주일 동안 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전화해도 이쁨을 받는 며느리가 많은 반면 저는 그렇게 전화를 해도 아버님의 불만은 끝이 없었습니다. 잘한 것은 전혀 안 보시고 오로지 전화 시간이나 내용 같은 걸로 트집만 잡으셨습니다. 남보다 훨씬 전화를 많이 해도 혼만 납니다. 나쁜 며느리라는 말만 듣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랑 무슨 통화할 내용이 그렇게 많겠어요. 아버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잘해도 욕먹고 잘못해도 욕먹는 거 제가 시어머니처럼 살아야지만 집안이 조용할 텐데 그건 못하겠습니다. 전 요즘 사람입니다. 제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그리고 며느리한테 그렇게 욕하는 시아버지가 요즘도 많이 있겠습니까? 최소한 며느리한테 적어도 조금이라도 예의는 지켜주셨어야 하는 게 아닌가요? 가정교육 그렇게 받았냐고? 너희 부모가 그렇게 가르쳤냐고? 이 싸가지 없는 기집애야? 위의 내용이 제가 이렇게 욕을 먹을 만큼 잘못한 건가요? 저는 아직 어려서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방법이 좋은 건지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남들보다 전화를 많이 해도 항상 불만인 시아버님. 본인이 파기 싫으니까 공인중개사 가지고 며느리를 괴롭히는 시아버님. 부모가 자식들 잘 살기를 바라셔야지 본인의 만족 때문에 자식들의 사이가 나빠지는 걸 바라시는 건지. 본인한테 먼저 잘해야 너희가 잘 산다고 생각하십니다. 제가 잘못된 건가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너무 속상합니다. 괜히 어릴 때 시집와서 이런 것 같습니다. 사랑이 다가 아니라는 게 이렇게 느낍니다. 신랑과 시어머니는 성격이 비슷합니다. 온순합니다. 그래서 아버님은 본인이 최고라고 생각하십니다. 근데 며느리라는 게 들어와서 자기 아내와 아들처럼 이제 못하겠다니까 용서가 안 되시나 봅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 좀 해주세요. 요즘에 며느리들이 그렇게 전화를 많이 하는지도요. 여러분도 시집와서 무난 전화 드렸어요? 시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하시나요? 너무 답답합니다.